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엔진 경고등이 떠 있는데요. 스캐너로 보니 써모스탯 이상입니다. 써모스탯은 수온 조절기라고도 하고 냉각수 온도를 조절하는 중요한 부품입니다. 오늘은 써모스탯을 교체하고요. 노후된 냉각 호스까지 교환을 해볼게요. 냉각수 에어빼기도 해야 되어요. 보글보글하네요. 써모스탯이 어디 있냐면요. 에어덕트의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 써모스탯은 탈거 시 냉각수가 콸콸콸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덜 나오게 하는 게 관건입니다. 우선은 에어클리너와 에어호스를 통째로 탈거할게요. 개별로 탈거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에어호스의 밴드를 풀고요. 에어플로우 센서를 탈거할 거니 핀을 빼줍니다. 이 차의 센서는 육천 원 정도로 아주 싸네요. 블로바이 호스도 탈거합니다. 에어호스를 흔들어서 빼주고요. 살짝 들어보니 뭔가가 걸리네요. 에어덕트 고정 볼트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후딱 풀어내고요. 에어호스랑 덕트 세트를 시원하게 탈거합니다. 이제는 작업 공간이 넓게 확보가 되었어요. 써모스탯이 잘 보입니다. 라디에이터 호스는 뭘 먹었는지 빵빵하게 커졌네요. 써모스탯에 커넥터가 있으니 빼고 나서 작업하면 되겠습니다. 써모스탯을 탈거하면 냉각수가 쏟아질 테니 최대한 빼주고 할게요. 보조 냉각수통부터 빼줄게요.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입니다. 냉각수를 흘려도 상관없는 곳이면 넘어가셔요. 며칠 전에 냉각수를 바꿔서 상태는 좋습니다. 이전에 냉각수를 배출할 때처럼 이 호스를 빼서 연결할게요. 팔 파이 호스를 준비했습니다. 호스를 꽂고 밴드를 체결할게요.
시동을 걸어 냉각수를 배출합니다. 엔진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만 냉각수를 빼고 작업할게요. 워터펌프의 힘으로 냉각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냉각수를 빼놓아서 써모스탯 탈거 시 물이 작게 나올 거예요. 시동을 꺼도 어느 정도는 냉각수가 나오니 조금 기다려줍니다. 냉각수는 이 정도 배출했고요. 여기는 원상복구하고 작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이 빵빵하게 커진 호스도 교환할 거예요. 왜냐면 호스가 넓어져서 뺐다가 다시 끼우면 누수가 될 수 있거든요. 조이는 방식의 밴드를 추가하면 호스를 더 써도 되긴 합니다. 라디에이터 inlet 호스 상부는 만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탈 때 같이 하면 좋은 콤비예요. 신품 써모스탯을 보면요. 삼각형 모양이고 볼트는 세 군데 체결이 됩니다. 정품과 비품의 가격 차이가 있어요. 주머니 사정에 맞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춰보니 기존에 있던 것과 똑같네요. 써모스탯 탈거 시 냉각수가 나오니 헌옷을 깔아주겠습니다. 이 정도면 물이 흘러도 다른 부분에 문제는 안 생길 거예요. 잡는 길이가 조정되는 워터펌프 플라이어입니다. 십 인치 정도면 큰 밴드는 오므림 작업이 가능해요. 플라이어로 밴드를 잡고 벌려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호스를 잡고 살살 흔들면서 빼줍니다. 먼저 냉각수를 빼서 그런지 물이 나오지는 않네요. 호스 내부에는 찌꺼기가 조금 붙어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키를 벌려서 커넥터 탈거합니다. 볼트 풀 때 간섭되니 저 케이블 고정키는 빼고 할게요. 이제 써모스탯의 볼트 세 개가 잘 보입니다. 전동 라쳇으로 하나씩 풀어볼게요. 한 개 했고요.
두 개 풀었습니다. 안쪽에 거는 짧아서 안 들어가네요. 이런 연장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연장해서 풀어볼게요. 써모스탯이 고장이 나면요. 엔진이 과열되어 시동이 꺼질 수가 있고요. 과열된 상태로 가다 엔진이 터지거나 호스가 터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볼트도 풀었습니다. 써모스탯을 당겨서 탈거해 볼게요. 으음, 마음의 준비를 하고요. 냉각수가 조금 나오네요. 테두리를 잘 닦아줍니다. 써모스탯이 상당히 오래 쓴 느낌입니다. 이 정도 썼으면 고장날만 하겠네요. 신품 써모스탯을 장착합니다. 패킹이 있어 가스켓이 없는 타입이에요. 볼트 하나씩 잠궈줍니다. 아래쪽은 자석 소켓에 볼트를 끼워서 잠글게요. 써모스탯의 기능은요. 엔진의 적정 온도를 유지해서 출력과 연비를 좋게 유지해줍니다. 히터를 틀었을 때 따뜻한 난방이 나오게 하고 엔진 오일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게 합니다. 알리에서 산 만원 정도의 저렴이 팔분의 삼 복스 세트예요. 가성비가 나름 괜찮던데 이걸로 볼트를 조여줄게요. 볼트의 감촉을 느끼면서 손토크로 살포시 조여줍니다. 토크렌치로 무턱대고 조이다가 볼트 부러지는 경우도 많아요. 써모스탯은 교체를 했고 호스를 바꿔야 합니다. 라디에이터 상부 호스는 구천 원 정도에 샀습니다. 라디에이터 쪽 호스 밴드를 풀려고 보니 아래로 되어 있어서 잡을 수가 없네요. 이전 분이 차를 올려 밑에서 작업한 것 같습니다. 공구가 안 들어가니 호스를 숭컹숭컹 잘라버릴게요. 너무 짧게 자르면 호스를 잡을 곳이 없어서 빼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호스를 교체하는 이유는 통통하게 부풀어서 그래요. 워터 플라이어로 호스 밴드를 잡고 탈거합니다. 밴드를 잡으면 벌어지는 타입이에요.
호스는 살살 돌려 당겨서 빼주는데 부서질 것 같으면 칼로 잘라서 해도 되어요. 호스가 없을 때는 조이는 방식의 밴드를 추가하면 조금 더 쓸 수는 있습니다. 라디에이터는 괜찮은지 보고 닦아줄게요. 호스를 뺄 때 미션 오일 딥스틱이 간섭되어 빼놓았는데 꽂아 놓을게요. 신품 호스의 밴드를 작업하기 쉬운 위치로 돌려줍니다. 탱탱한 신품 호스, 라디에이터 상부에 꼽아줄게요. 빠지지 않게 끝까지 꼽아줍니다. 써모스탯 쪽도 호스를 이빠이 꼽아줍니다. 탱탱해서 잘 안 들어가네요. 잘 안 들어갈 때는 기름을 약간 발라주면 쉽게 될 거예요. 워터 플라이어로 잡고 호스밴드를 벌려서 잠궈줍니다. 밴드가 튕겨서 다칠 수 있으니 조심하셔요. 라디에이터 쪽에서 water plier 길이를 조절해 밴드 잠궈줍니다. 밴드가 삐딱하게 호스를 조일 수 있는데 그거만 조심하면 되어요. 조금 삐딱한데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써모스탯 커넥터 딸깍 소리나게 꼽아요. 케이블 고정고리도 끼워줍니다. Throttle body는 이전에 깨끗하게 청소를 한 상태예요. 옆에 있는 아이에스씨 밸브도 같이 청소했습니다. 아까 빼놓은 냉각수를 다시 넣어줍니다. 바닥에 조금 보이는데요. 써모스탯 탈거하면서 흐른 것도 있기 때문에 더 넣어야 합니다. 호스를 주물주물 해보면 꿀렁꿀렁하네요. 에어빼기를 해줘야 합니다. 에어호스랑 덕트를 장착할게요. 통으로 분리해서 장착도 간단합니다.
냉각수를 조금 더 보충하고요. 시동을 걸어줍니다. 에어빼기를 하려면 온도를 올려줘야 해요. 히터도 순환이 되게 어느 정도 켰다가 끌게요. 악셀을 밟아서 엔진 온도를 올려줍니다. 엔진 온도를 구십오 도 정도까지 올려서 팬이 돌 때까지 해야 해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써모스탯이나 호스 쪽에 누수가 되는지 봐봅니다. 주행 후에도 한 번 더 봐주면 좋아요. 다행히 누수는 없네요. 계기판에 경고등이 떠있으면 신경 쓰이니 지우고 할게요. 운전석 아래 오비디 단자에 스캐너를 연결합니다. 시동 끄고 key on하고요. 스캐너를 켜줍니다. 메이커 선택하고 차 선택합니다. 최근에 스캐너 가격이 좀 내렸더라고요. 엘피지 가스차 선택해요. 써모스탯 고장 코드를 삭제합니다. 없어졌네요. 다시 시동을 걸어보면요. 계기판의 경고등은 안 뜹니다. 에어빼기를 스캐너 센서 데이터 보면서 해볼게요. 엔진 냉각수 온도를 봅니다. 현재 오십일 도인데 악셀을 밟아서 엔진 회전수를 삼천 정도로 올려봅니다.
새 가슴이라 많이는 못 올리겠네요. 엔진 온도가 너무 빨리 오른다면 워터펌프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참을 밟았는데 아직 칠십이 도 정도입니다. 엔진 온도가 생각보다 잘 안 올라요. 냉각 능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냉각수랑 써모스탯을 바꿔서 그런 것 같아요. 엔진 제어 입력값을 봐볼게요. 배터리 전압은 십사 점 삼 볼트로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 제어 출력값을 보면요. 엔진 냉각수 온도가 칠십팔 도인데 냉각팬이 돌려면 더 올려야 하겠네요. 엔진 온도를 구십오 도로 올리려고 다시 악셀을 밟고 있습니다. 냉각팬이 돌 때까지 올려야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더는 시간이 없어서 가야겠습니다. 냉각수 누수는 전혀 없네요. 어디를 가야 할 시간이 없는 관계로 보조 냉각수 캡은 닫고 정리하겠습니다. 써모스탯 탈거하다 조금 흘린 냉각수인데요. 싹 닦아주겠습니다. 끈적 없이 깨끗하죠? 가는 길에 충분히 달려서 엔진열을 올릴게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냉각수 캡을 살짝 여니 부글부글하네요. 넘칠 것 같이 그럽니다. 압력이 빠지고 좀 잠잠해졌어요. 냉각수를 약간 더 보충해줍니다. 적정선 정도로요. 냉각수 캡 잠그고요. 일 마치고 이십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냉각수 캡을 열어볼게요. 압력은 빠지는데 낮에처럼 부글부글하지는 않습니다. 냉각수가 많아졌어요. 많아진 냉각수가 슬슬 가라앉습니다. 써모스탯 교체 후 냉각수 에어빼기까지 잘 된 것 같습니다. 정비소에서 작업하면 십만 원 초반 정도의 비용이 나왔을 거예요. 냉각수 캡 잠그고 잘 운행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구레 국밥 먹으러 왔어요. 계란과 김까지 뜨끈한 한 끼를 할 수 있습니다. 가야포차 여기 유명한 맛집이에요. 넉넉한 수구레에 큰 선지 두 덩이는 얼큰하니 끝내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해요.